자, 이 애기들 밥 주다 보니까요. 오늘 이 하얀색 타란툴라가 눈에 띕니다. 이 뭐냐 이게? 응? 어우, 뭐 하얀 것도 있나요? 타란툴라가? 아니고요. 자, 우리가 이제 또 모르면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또 밥 주다가 순간 포착. 그렇습니다. 자, 옆에 껍데기가 하나 보이죠? 이 친구는 탈피를 방금 했습니다. 탈피를 하면은 어떤 타란툴라든 간에 이렇게 새하얘집니다. 하얘지고요. 몸이 상당히 말랑말랑합니다. 딱 보시면 알겠지만 아주 투명하고 맑고 투명한 애기 피부가 됩니다. 이 친구들은 이 키틴질이 형성되는 데 있어가지고 탈피하고 이제 껍질을 말려야 하는데, 그 말리는 시간이 뭐 유체들은 짧게는 2, 3일, 성체들은 뭐 일주일까지도 걸립니다. 근데 여기다 대고 또 먹이를 주거나 갑자기 색깔이 변했다고 해서 어디 아픈 줄 알고 자꾸 건드리면 죽겠죠. 그죠? 지금은 뭐 거의 뭐 젤리 같은, 아이고 겁먹었어. 아이고 무서워. 아이고. 자, 여기 이제 <laughs> 껍데기가 이렇게 있죠. 누워서 탈피를 하고 난 요 껍데기입니다. 껍데기는 제거를 해주시고, 이렇게 하얀 몸이 발견됐다면 한 일주일 정도는 쳐다도 보지 마시고 조용히 안정을 해 놓으셨다가 나중에 색깔이 다 나오면 그때부터 또 처음부터 먹이를 주던 대로 똑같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게 뭐 되게 간단한 거지만 모르시면은 또 이렇게 막 탈피했는데 하얗다고 건드리고 애가 어디 아픈 줄 알고 자꾸 만지고 이러면 진짜 아픕니다. 그죠? 자, 우리 뭐 적당한 무관심이 오히려 거미한테는 또 훨씬 키우는데 도움이 되니까 이렇게 하얀 타란툴라가 보였다 그러면 기뻐해야 됩니다. 아, 신난다. 탈피를 하면서 성장했다는 증거입니다. 자, 일주일 후에 먹이를 똑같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아주 간단하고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당연히 처음 하시는 분들은 모를 수밖에 없는 그런 정보니까 타란툴라 키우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그렇습니다.